죠폴최 TV. 수능 영어 독해에서 빈칸이 지문의 처음이나 끝에 있으면요, 가장 중요한 걸 물어보는 겁니다. 수능 영어는 잘 쓰여진 글이 실렸다고 그랬어요. 그러면 그 중요한 내용이 어디 있습니까? 처음과 끝에 있죠. 그래서 여기를 보도록 하시고요. 가운데 역접이 있으면 여기에서 내용이 뒤집혀져서 중요한 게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 부분도 보도록 하시고 그냥 풀지 마시고요. 빈칸 있는 문장을 간략하게 정리해서 대입해서 풀도록 하세요. 네, 이번엔 빈칸이 가운데 있는 경우에요. 빈칸이 가운데 있다는 건 글의 논리를 물어보는 경우거든요. 그러면 그 논리는 빈칸을 중심으로 앞과 뒤에 나오는 경우가 많죠. 그럼에도 지문의 처음과 끝을 또 봐야 되는 이유는 글의 흐름은 주제를 기준으로 진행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래서 가장 중요한 내용을 알기 위해서 처음과 끝도 봐야 되는 거죠. 물론 빈칸 정리해서 대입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이건 예전의 유형인데 잘 나오진 않아요. 연결사가 질문의 포인트일 때는요, 그 빈칸을 중심으로 앞과 뒤를 보시면 되고요. 빈칸 있는 문장 정리해서 대입하도록 하세요.